네, 대입병, M4 세대, 4망년, 이케아 세대 이런 신조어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극심한 취업난을 반영한 단어들인데요. 그런데 이런 힘든 여건 속에서도 좋은 결과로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90%가 넘는 취업 성공률, 거기다가 대부분 대기업 입사라는 좋은 성적표를 가지고 있는 여수 테크니션 스쿨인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또 어떻게 해서 그런 결과를 낸 건지 테크니션 스쿨 권규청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좀 궁금해하는 분들을 위해서요. 여수 테크니션스쿨 어떤 곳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 청년 실업률이 11%고 대학 졸업생 취업률이 약 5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청년 일자리 창출이 지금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여수시에서는 테크니스쿨에서 여수시 국가산단 기업에서 요구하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해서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기업에서는 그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여수시는 지역 출신 청년들에게 일자리 창출, 고용 확대 효과를 주는 이런 상생 발전의 효과를 주는 좋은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여수시의 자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laughs> 아, 그럼요.
예, 예,
자랑이죠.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요, 이게 전국적으로 첫 사례라고 들었거든요.
예.
이 테크니션 스쿨 어떻게 생겨나게 된 건가요?
2010년도에 저희 학교가 설립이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 지역 여수 청년들이 저희 향토기업인 여수 산단에 취직이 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네.
그 원인을 알아본 결과 인사팀장들이 말하기를 저희 지역 출신 학생들이 아쉽게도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의 조건에 부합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심각한 걸 알고 여수시장, 시의장, 상공회의소장, 노동부 센터장, 기관 단체장들이 모여서 지역 청년들이 여수 산단에 취직이 많이 될 수 있게끔 인재를 양성하자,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자 협의체를 구성해서 이 학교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취업률이 아닐까 하는데요. 제가 이 현재까지의 취업 현황을 보니까요. 성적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지금 1기에서 6기까지 198명이 수료를 하였는데 그중에 91%가 취직이 되었고 그 취직 학생들이 100%가 대기업에 취직을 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런데 1기에서 6기까지 이 누적 취업률이 한 91% 정도가 된다는 건데요. 이 청년 취업난이 요즘 심각하다는 사실을 좀 고려해 볼 때 정말 대단한 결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낳은 원동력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예. 저희 학교 들어올 때부터 산단 기업에서 신입사원을 뽑는 채용 방식 프로세스를 그대로 하고 있고 또 인사팀장들이 면접관으로 와서 직접 인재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두 번째 이유로는 교과목 중에 인성교육을 50%, 직무 스킬을 50% 반영하고 있어서 인사팀장들은 지금 인성교육을 더 비중을 높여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인성교육이 바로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 누구나 잘 알고 있지만요. 그런데 사실 주변에 뭐 기존 초중고나 대학교, 뭐 취업학교들을 보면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실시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이 테크니션 스쿨의 인성교육 프로그램은 또 어떻게 구성돼 있고 운영은 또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희 학교는 일반 정규 학교와 다르게 교과부에 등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여수시 자체에서 만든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장과 팀장 재량 하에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인성교육을 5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그 인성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여수시의 인사팀장들이 그걸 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많은 비중을 좀 고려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저 원장은 여수 LG그룹의 그 연수원장을 했고, 저희 팀장과 국장은 GS 산단에서 30년 동안 근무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기업에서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또 어떤 직무 스킬들이 필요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맞춤형 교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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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얼핏 생각해 보면요. 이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채용 과정이니까 이 자격보다는 자격을 더 중요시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 여수산단 기업체 인사팀장들은 자격보다 인성을 중요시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요즘에 스펙을 많이 강조하고 있죠.
그렇죠.
근데 여수산단 인사팀장들이나 거기에 부서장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기술교육은 입사 후에도 가르쳐도 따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나 성품이 안 돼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훌륭한 씨앗이라도 토양이 좋지 않으면 훌륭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듯이 사람의 성품이 안 좋으면 아무리 교육을 시켜도 훌륭한 품질 제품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경영은 결국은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고 품질관리나 생산관리 또 로봇 장비들도 결국은 사람이 설치하고 사람이 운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마인드, 인성, 성품이 어떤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아, 정말 좋은 말씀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인성교육 프로그램들은 어떤 걸로 좀 구성이 돼 있나요?
뭐 쉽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인사부터 잘하자입니다.
네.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상사들한테 찾아가서 인사하고 아침에 출근 등교할 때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포옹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학교에 들어오면 동료들과 또 포옹을 하고 웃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매일매일 통찰일기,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하루에 10가지 이상 감사의 포인트를 찾아서 일기를 쓰고 또 학생들에게는 요번에 그 리우 올림픽에서 양궁이나 펜싱 그 사격 선수들이 자기 안에 그 긍정적 그 자기 암시문, 주문을 외우듯이 저희 학생들도 취업을 위해서 자기 비전 달성을 위해서 자긍심과 자신감을 갖게 하기 위한 명상, 그 다음에 긍정적 자기 암시문을 매일매일 하고 있고 무엇보다 좀 특이한 것은 부모님들도 학생들의 변화를 위해서 부모님들도 학교에 와서 참여학습을 하고 있고 이 원장과 팀장의 1대1 개인 코칭과 심지어는 학부모님들도 상담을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점이 인성교육의 여러 가지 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프로그램 내용을 좀 들어보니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좀 가장 지켜야 된다라고는 말하지만 정작 쉽게 실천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인 것 같은데요.
네.
이런 프로그램을 또 다른 지역에서도 벤치마킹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그 결과는 또 어떤가요?
여기 가까이 있는 순천시, 그 다음에 나주시에서 저희 학교를 벤치마킹 해갖고, 그 다음에 구미시, 대구시, 포스코 인재개발원에서 벤치마킹을 해갖고, 저 위에서는 서산시청에서 저희들을 찾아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서산시, 다른 데는 운영을 다 못하고 있고, 서산시에서는 직무교육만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포스코에서는 저희 학교를 두 번 방문해서 지금 전사원 교육, 현장사원 전사원 교육을 거기에 인성교육을 저희 거를 프로그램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주 월요일이 테크니션 스쿨 7기생들의 수료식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마 이 테크니션 스쿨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부모님이나 학생들 정말 많을 것 같거든요. 다음 기수 모집 언제 이뤄지나요?
예, 우수한 인재들이 많이 지원해 주길 바라고 있고요.
올해 지금 7기생 운영되고 있는데 내년 8기생은 올해 10월 말부터 11월 초에 여수시청 홈페이지에 공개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공정성을 기하고 사전에 청탁행위를 일체 근절하기 위해서 서류 전형을 외부에 위탁을 줘서 지금 맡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이 테크니션 스쿨 여수 내 이 경쟁률이 상당히 치열하다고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 되나요?
13대 1, 15대 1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테크니션 스쿨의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물건을 사면 좋으면 또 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인사팀장들이 저희 학교 학생들을 써보고 그 부서장들의 반응이 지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각 사별로 여수 산단에 있는 기업체별로 신입사원을 뽑으면 6개월에서 1년 동안 인턴 과정, 그 직군 과정, 교육 과정을 거칩니다.
네. 네.
그 교육 기간 중에 저희 학교 출신들이 상위권 10% 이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서 배치 후에도 상당히 성실하게 품행이 좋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을 또 선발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테크니션 스쿨의 원장으로서 앞으로의 바람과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은 저희 학교 내 단기적인 목표는 취업입니다. 그렇지만 저 개인적으로서는 취업보다도 이 학생들이 취직을 해서 어떻게 하면 직장 생활을 즐겁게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또한 자기의 인생을 지혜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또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는 긍정적 사고, 그 다음에 인생의 지혜를 터득하게 해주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나아가서는 여수시의 초중고 학생들에게 저희 학교의 프로그램이 인성교육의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여수 시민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행복해지면 여수 시민 행복한 여수 시민 되기 여수시의 정책에도 저는 반드시 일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저희 테크니스쿨 졸업한 학생들은 여수시의 혈세를 모아서 무상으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반드시 보답하기 위해서 봉사활동이나 그 다음에 지금 불우 학생들, 청년들에 대한 장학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사 잘하기, 동료 간 신뢰하기, 봉사활동하기 뭐 이런 것들 우리가 평소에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쉽게 넘겨온 것들이 아닐까 하는데요. 바로 이런 것들이 여수 테크니션 스쿨을 세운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닐까 합니다. 원장님, 앞으로도 좋은 인재 양성 위해 좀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